회원님, 우선 한두도 저쪽에 녹색 거 그린은 한 줄 심었어요. 칠십오 개 정도 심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피플 브라운이에요. 브라운. 그래서 아까 모종삽 같은 걸로 했더니 밑부분이 너무 딱딱하게 굳습니다. 그래서 더 뿌리가 안 자랄 것 같아서 급하게 요 소시랑을 사왔어요. 요걸로 심으면, 그러니까 밑에서 파서 하면은 모종이 뿌리를 잘 자리를 못 잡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요걸로 그냥 이렇게 파서 심습니다. 이렇게 파서. 파서 심어야 이 뿌리가 흙이랑, 흙이랑 조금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것 같아요. 모종하는 걸로 했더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했더니 이 밑부분이 너무 딱딱하게 양쪽이 굳어서 혹시 걱정이 돼서 우선 요걸로 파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. 지금 그렇게 해서, 아, 근데 모종이 너무 작아서 잘 났나 모르겠지만 요렇게 심으니까 우선 뿌리가 활착이, 뿌리 활착이, 초기 활착이 좀 잘 돼야 되니까 더 잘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간격은 지금 대략 이제 오십 센티미터가 눈에 익었습니다. 대, 대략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이렇게 요 정도 깊이로 묻고 있습니다. 커가는 과정을 계속 찍어 드릴게요. 아, 혹시 따라 하실 분들이 있으려나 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. 요렇게 포크레인으로 한번 완전히 뒤집어요, 밑에를. 그렇게 해서 두둑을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. 어림 잡아서 일 미터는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원래 이게 일 미터를 확보해줘야 좋다고는 합니다. 그래서 일 미터는 안 될 수 있는데, 하여튼 이게 지금 할 수 있는 최대 깊이고 현재로서는 이게 최대입니다. 어, 포크레인이 공투 포크레인으로 하니까 이렇게 두둑이, 두둑이 요 정도 두둑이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밑에를 하면서 두둑을 올리고 있는 거라서 밑에 파내는 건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포크레인이 서 있는 자리에서 가장 팔 수 있는 깊이를 파내고, 그리고 나서, 어, 밑을 여기 위에, 위에 이제 심을 거거든요. 요렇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아주 이게 포크레인의 깊이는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그래도 어림 잡아서 팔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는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매뉴얼상에는 일 미터를 확보하면은 십 이렇게 지금 깊이 파고 있지요. 이렇게 지금 요게 지금 팔 수 있는 최대한이 한계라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요. 요렇게 이렇게 파고 밑으로 제법 들어가고 위에를 두둑을 올리고, 이게 두둑 올리는 방법은 현재 이거밖에 없습니다. 지금 보니까. 어, 그렇게 해서 노하우가 뭐 나중에 혹시 저희가 잘 자라면 자료로 노하우를 남겨줘야 되니까 이렇게 작업하는 거를 보여드립니다. 저렇게 깊이 파는데도요 한계가 있습니다. 결국 두둑을 좀 올려야, 어, 그 확보, 그, 어, 높이를 조금 조절을 해주게 됩니다. 이렇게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라나 하고 찍어드려요. 네, 이번에는 두둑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. 아스파라거스는 지금 이제 깊이 파는 거 보세요. 이렇게 아스파라거스는 일 미터 정도의 뿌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주면, 어, 뭐 십삼 년에서 십오 년 정도 계속 뿌리가 나온다고 하는 게 매뉴얼입니다. 그래서 일 미터를 확보하려고 일 미터를 밑에 파는 건 한계가 있어요. 제가 봉투 요 포크레인으로 해도. 어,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우선 밑을 팝니다. 그러면 사오십 센티미터 올 파지니까, 그리고 두둑을 또 사오십 센티미터 위에 올리는 중입니다. 이렇게 포크레인 사장님이랑 결국 연구한 게 이렇게 해서 일 점 일 미터 이상을 지금 확보를 해주고 있는데요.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 놓으면 아스파라거스가 아마 뿌리가 끝까지, 어, 생육하는데 문제가 없을 성 보이기는 해요. 그리고, 어, 한 삽, 페루다 하나에 운모가루를 지금 세, 손으로 세 번, 손으로 한, 손으로 한 번 잡으면 한 사십 그램, 오십 그램 정도 잡힙니다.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줘보는 건데, 어, 뿌리에 어떤 생육이 있는지 저희가 연구를 하면서, 어, 데이터를 보고 드릴게요. 요거는 두둑 만드는 방법을 저희가 지금 연구를 해본 겁니다. 원래는 땅을 깊이 막 우죽순 파놓고 두둑을 만들려고 했더니 그렇게 하면은 깊이가 안 돼요. 그래서 포크레인을 뒤로 가면서 이렇게 아예 두둑을 하나를 만듭니다. 새로운 두둑을. 어, 지금 해보는 방식이 요 방식이에요. 그러면서 생육 과정을 저희가 더 영상으로 담아 드리겠습니다. 어, 아스파라거스를 두둑 만드는 거는 회원님 제가 영상에 계속 넣어드려요. 두둑은요 기본 상식으로 일 미터 이상을 이렇게 뿌리가 뿌려져 나갈 수 있게 만들어야 이게 오래 채취할다고 하고요. 어, 아스파라거스와 아스파라거스 사이는 일 점 팔 미터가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놈들끼리 간격은 사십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제가 오십 센티미터로 해서 지금 심고 있어요. 운모 테스트 하느냐고 사실 시작이 된 거고요. 운모는 포크레인 삽 하나에다가 한 세 번 정도 손으로 넣으면서 지금 작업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아스파라거스 심는 과정입니다. 심는 거는요, 여기 운모가루를 제가 한 십오 리터죠. 십오 리터 정도에 하나 반 정도를 넣을 건 넣어서 이렇게 젖어서 뿌리까지 이렇게 뿌리까지 흥근히 한번 적십니다. 지금 제가 뿌리까지 운모 요게 나중에 어차피 뿌리는 거면 이렇게 들어오니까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거 심는 거는요, 모종삽도 있는데, 아이고, 이 모종삽도 있는데 이게 더 안 자랄 것 같아서 우선은 이걸로도 심어봤는데 이게 그냥 더 좋은 것 같아요. 어머님이 쓰시던 지팡인데요. 오십 센티미터 표시를 했어요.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. 그래서 여기서 오십 센티미터가 오게 한 다음에 여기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박았습니다. 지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요 넣은 거를 요 아스파라거스를 씨를 살짝 한번 끝에를 한번 살짝 풀어주고 뿌리가 더 잘 접목이 되게 그렇게 하고 이렇게 좀 깊이 묻었습니다. 이렇게 물론 심는 방식이 있을 텐데 제가 심는 방법은 모르겠어요. 잘. 어, 어차피 요게 좀 노하우들이 같이 하시는 분들 노하우들이 좀 겹쳐져야 되니까 이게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하고 운모를, 운모 요거 넣은 가루한 거를 여기다가 안에다 이렇게 넣으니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지금 심는 건. 회원님, 그리고 참고로 두둑은요 지금 이만큼 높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두둑을 올렸어요. 일 미터가 확보가 되면 한 십삼, 사 년은 캔다고 하니까 제가 정식대로 한번 해봅니다. 근데 하다 보니까 땅이 아깝네요. 여기다가 두 개를 넣으면 어떨까? 자꾸 이런 욕심이 납니다. 근데 아직은 욕심은 버리고 제가 정식대로 한번 키워볼게요. 매뉴얼에 한 대로. 대신 두둑두둑 사이가 지금 이 점 오 미터가 넘어요. 굉장히 넓게 해본 거예요. 제가 땅이 넓으니까 아스파라거스가 좀 좋은 환경에 적응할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심는 과정은요, 이렇게 지금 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이거 모종을 조금 넣고요. 같이 황토를 좀 사올 걸 그랬습니다. 요렇게 지금 심는 과정이에요. 다 심고 나서 영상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. 어, 이번에는 운모, 백운모, 흑운모를 넣고 이 물을 주면서 키워볼 건데, 이 아스파라거스 기두, 이게, 이게 두께가 얼마큼 두꺼운지 연구를 해드릴게요, 회원님. 이렇게 하고, 어, 영상 뒤에 두둑 만들고 하는 영상을 계속 넣어 드릴게요. 영상 이어서 보세요.